안녕하세요. 초코래핀입니다. 오늘은 와이프와 함께 랠리 연습을 하러 서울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건국대학교 스포츠과학타운 일명 머드리코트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이거 괜찮아? 여기다 세워놔서? 아니, 아니, 요거 좀 걱정되는데?
코트를 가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코트에 막상 가보니 코트 사이사이가 널찍널찍하고 천장도 매우 높아 아주 시원시원하게 랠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아시는 분들 여러분과 함께 이곳에 와서 같이 랠리도 하고 게임도 하고 또 즐겁게 운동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와이프가 그동안 테니스 시작한 지 일 년 반 됐는데 얼마나 늘었는지 잘하는지 함께 보시면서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처음 이렇게 숏 랠리로 시작했는데 처음 생각해보면 숏 랠리도 참 많이 늘었네요. 자, 그럼 재밌게 감상하세요.
랠리 시작한 지 한 십여 분 지나니까 벌써 덥네요. 그래서 와이프도 준비해간 스커트로 갈아 신고 다시 랠리를 시작했습니다. 역시 테니스는 움직임이 많고 굉장히 역동적인 운동이에요. 여러분 다 그렇게 느끼고 계시죠? 와이프가 지금 랠리하는 걸 보면 안정감도 많이 좋아지고 스윙도 깔끔하고 예쁜 편인데 몸의 회전 운동이 조금 약한 편이네요. 약간 팔로만 치는 듯한 느낌? 조금 더 허리를 회전해서 팔과 몸이 같이 이동하는 그런 좀 스윙을 했으면 훨씬 더 공이 위력적으로 날아갈 텐데 약간 몸의 움직임은 약하고 팔로 치는 게 강한 정도의 느낌으로 치다 보니까 조금 더 좋아서 나갈 수 있는 공이 약간 아쉽게 느껴지네요. 여러분도 보이시죠? 이번엔 발리인데요. 요즘 게임을 하러 많이 다녀서 그런지 약간 파리 잡는 듯한 모습이 보이네요. 이전 연습할 때는 나름 깔끔하게 면도 잘 만들어졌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게임에 익숙해져서 공을 넘기려고 하다 보니까 면을 덮어서 약간 그런 점이 좀 아쉬운데 여러분도 그게 보이시나요? 면을 조금 더 열어서 치는 게 올바른 스윙일 것 같아요.
약간 아쉽네요. 오히려 백발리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서브 한번 봐주세요. 머리 뒤에서 라켓이 돌아가는 게 너무 미약하죠. 크게 돌려야 탄력을 얻어서 앞으로 힘차게 스윙할 수 있는데 라켓 끝이 약간 까지면서 뒤에서 충분히 돌고 있지 못하고 라켓도 또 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공이 맞다 보니까 휙 거리는 느낌의 그런 스윙이 되고 있죠. 좀 더 팔을 펴서 올라와서 플랫하게 맞아야 힘있게 날아갈 텐데 손이 펴지기 전에, 오른손이 펴지기 전에 스윙을 하다 보니까 서브도 아직은 많이 아쉽네요. 좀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쭉 펴봐.
역시 스트로크의 안정성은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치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은 잘 들어오는데 약간 스윙이 좀 더 몸이 이용되는 힘이 있는 그런 스윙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안정성은 굉장히 좋아졌네요. 계속 하다 보면 점점 좋아지고 힘도 붙고 스윙도 좋아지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쭉 보셨는데요. 지금부터 하는 랠리는 약간 공에다가 스핀을 주고 스피드를 줘서 약간 빠른 템포의 공도 칠 수 있는지 한번 그렇게 쳐봤어요. 이 전까지는 조금 치기 좋게 맞춰줬다? 뭐 그런 랠리였다면 지금부터는 약간 힘을 넣어서 좀 빠르게 칠 수 있는지 보려고 저도 약간 힘을 줘봤습니다. 잘 칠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공이 밀리죠? 별로 세게 치는 것 같지 않아도 스윙 스피드를 약간 빠르게 가져가기 때문에 바운드가 아까하고 좀 많이 다르거든요. 당황하고 스윙이 늦, 늦으니까 타이밍을 못 잡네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많으시죠? 계속 연습하다 보면 좀 더 빠른 공, 힘 있는 공도 잘 맞받아서 치면서 더 나은 실력을 가질 날이 곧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연습한 대로 성과가 나는 게 이 세상의 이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 부부도 화이팅 할게요. 언제라도 게임에서 만나면 반갑게 즐겁게 같이 게임해요. 저희 부부는 가끔 스매쉬 앱을 통해서 게임 친구를 구해서 게임도 하고 그러니까요. 스매시 혹시라도 초코래핀으로 모집글이 올라가면 많이 신청해서 같이 게임 즐겁게 해요. 자, 그러면 머드리 코트에서 오늘 두 시간여 진행한 와이프와의 랠리 연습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여기 한번 와서 한번 쳐보세요. 너무너무 코트가 좋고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